Get on the dance floor. Say yeah!
그렇게 날 믿지 못했니? 언젠가는
자, 여러분들 깨끗하게 피착면을 만들었고요. 기존 실리콘을 안 뜯고는 이 피착면을 만들 수가 없어요. 여기 들어가 있는 백업재 보이시죠? 예, 하얀 거. 예, 보통 일반인 분들이 실리콘을 뭐 안까지 꽉꽉 채워 가지고 뭐 한다 뭐 이런 게 좋은 줄 아시는데 그게 최악입니다. 최악. 이 샤시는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움직여요, 움직여. 이 한국은 겨울하고 여름이 오십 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. 이 늘고 줄고 열팽창 계수, 예, 그것도 엄청나요. 이 실리콘이 백업재가 들어가줘야 그 모든 움직임을 다 커버해 줄 수 있는 이면 접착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
뭐가 그리 중요해? 처음 본 순간 느꼈어. 내 맘 어쩔 수 없었어. 사랑이란 게 뭔지 알게 됐어. 너는 날 만족시켰고 너는 날 감동시켰어. 네가 아니면 안 돼. 내가 됐어.
자, 코킹의 기본이죠. 깨끗한 피착면, 예, 이면 접착을 위한 백업재. 예, 이게 기본이에요. 근데 제거를 하고 백업재를 놓고 피착면, 피착면을 만들고, 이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. 과연 하는 사람이 있을까?
다른 사람 눈에 비친 나.
아, 오늘 잘못 걸렸어.
I saw your passion. 처음 본 순간 느꼈어. Attraction. 내 맘 어쩔 수 없었어. 사랑이란 게 뭔지 알게 됐어. Satisfaction. 너는 날 만족시켰고 emotion. 너는 날 감동시켰어. 네가 아니면 안 돼. 내가 됐어.
아, 예, 피착면 보이시죠? 깨끗한 거. 예, 여기 뜯는데 장장 두 시간 넘게 걸렸네요. 예, 그라인더질하고. 아, 되게 안 떨어지네 여기.
너는 날 만족시켰고 emotion. 너는 날 감동시켰어.
네가 아니면 안 돼. 내가 갔어. 내가 있던 빈자리가 그리워 다시 돌아온대.